네, 안녕하십니까. 차플러스 김기홍 과장입니다. 오늘 알아볼 소식은 쎄아밴이 이렇게 전국에 전시가 되었는데요. 한번 스타렉스와 비교도 한번 해보고, 그 다음에 전시장이 이게 전국에 있지만 몇 군데 없어서 아마 보시지 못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번 이제 고객의 입장이 돼서 한번 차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그러면 전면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전면부는 잘 아실 텐데요. 살짝 아이언맨 같은 느낌이 나긴 합니다. 그 다음에 등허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주간주행 등은 이제 LED로 나오고, 상향등이나 이제 하향등, 그 다음에 이제 turn signal까지 전부 다 할로겐이나 전구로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그거 외에는 딱히 뭐 뚫려 있지가 않기 때문에 딱히 볼 거는 없고요. 그 다음에 옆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휠이 있습니다. 휠이 이제 테슬라처럼 그 휠 캡을 장착하는 식이에요. 그 휠 캡을 장착해서 사용하신다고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 사이드 미러 있잖아요. 이 사이드 미러가 이게 그 페이크예요. 이게 이제 여기서 불빛이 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 사이드 그 뭐냐 비상깜빡이나 turn signal은 여기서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실내 공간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. 기본적으로 시트 포지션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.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널널해요. 제가 키가 180 정도가 되는데 이제 다른 경쟁 차종에 비해서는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를 보시면은 이 느낌도 생각보다 좋아요. 이게 내렸다가 올렸을 때 이 드르륵 하는 이 느낌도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한번 그 다이어기를 돌리잖아요. 그럼 계속 돌아갑니다. 이런 거 보실 수가 있고, 여기 공조장치를 누를 수 있는 게 버튼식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. 이게 왜냐면은 운전할 때도 당연히 이걸 만지잖아요. 근데 이렇게 터치로 돼 있으면은 이게 내가 켰나 꼈나 껐나 할 수가 있는데, 여기서는 바로바로 조절할 수가 있어서 직관적이어서 개인적으로 이런 걸 좋아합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여기다 통풍 시트를 지금 켜놓은 상태인데, 지금 통풍 시트가 굉장히 시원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엉덩이 밑에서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. 혹시 느껴지시나요?
네.
<laughs> 네. 창문 스위치를 보시면은 내리는 것만 오토예요. 그 다음에 올리는 건 따로 올리셔야 되고, 조수석까지 전부 다 오토입니다. 원터치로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격벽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아주 그냥 촘촘하게 다 막혀 있어요. 이게 장점이 에어컨이나 히터를 켰을 때 손실이 별로 없다. 손실이 없이 시원하게 아니면 따뜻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차는 화물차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먼지가 많은 짐이나 아니면은 뭐 냄새가 많이 나는 짐에 그런 걸 실었을 때 운전석까지 오지 않는 게 굉장히 장점입니다. 경쟁차종들은 여기가 많이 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뒷자리에 있는 짐에 대한 간섭이 많을 수가 있겠죠.
자, 그러면 이제 스타렉스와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쎄아밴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생각보다 길다고 보여져요. 근데 그 전체적으로 보면은 크기가 이제 스타렉스 3밴 있잖아요. 3밴보다 길이가 조금 짧습니다. 쎄아밴의 길이가 4855mm, 그 다음에 스타렉스의 길이는 5150mm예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짧고, 그 다음에 폭이죠. 폭 넓이가 이제 쎄아밴이 1730mm, 그 다음에 스타렉스가 넓이가 1920mm예요. 그 다음에 높이 같은 경우에서도 거의 차이가 안 납니다. 전체적인 크기는 스타렉스보다 조금 작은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적재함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. 얘는 이렇게 양문형으로 돼 있어요. 사실 이게 단점이 저는 없는 것 같거든요. 더 열고 닫기도 편하고 부담이 없어요. 이렇게 위로 여는 건 좀 부담스럽거든요. 열었다가 닫을 때도 힘줘서 닫아야 되고 소리도 크고, 저는 양문형이 개인적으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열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자석으로다가 이렇게 붙어요. 붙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걸어서 반만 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이제 적재함의 사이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전체적인 크기는 스타렉스가 조금 더 크지만 이 적재함은 거의 비슷하거나 쎄아밴이 조금 더 길어요. 적재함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쎄아밴 길이가, 적재함 길이가 2800mm, 스타렉스 3밴 길이가 2375mm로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요. 그 다음에 그 폭이나 높이는 1600, 쎄아밴이 1600mm, 스타렉스가 1620mm, 그 다음에 쎄아밴 높이가 1320mm, 스타렉스가 1340mm로 이 길이는 쎄아밴이 4cm 정도 더 긴데 높이나 폭은 거의 비슷합니다. 스타렉스랑 거의 비슷해요. 그 다음에 이 휠에 간섭이 있는 곳이 있어요. 이곳이 이제 1180mm 정도가 됩니다. 여기서부터 저기까지의 거리가, 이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옆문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. 뒷문에는 그 안에서 열고 닫는 장치가 없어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쎄아밴은 이 옆문에는 있습니다. 그래서 캠핑할 때 좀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한번만 찍어주세요. 여기 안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요. 여닫는 손잡이. 그 다음에 잠고 이렇게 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안에서도 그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. 쎄아밴은. 자, 이렇게 쎄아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전시장에 방문하시지 못하는 분들도 많은 정보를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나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차플러스 김규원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Can't you see we're different? Boy, it's not a secret.